김포의 랜드마크 상업시설이 온다. 스케일이 다른 상권이 온다. 메트로자이 상가 분양. 단독 사천이백이십구 세대 초대형 단지. 주변 약 이만 세대 인구 밀집 상권. 단지 앞 지하철역과 환승터미널. 끊임없는 유동인구까지. 황금역세권 메트로자이 상가. 모든 트렌드의 중심. 외식, 쇼핑, 패션, 뷰티, 키즈, 클리닉과 문화의 거리로 조성되는 김포의 중심 상가. 이제 메트로자이 상가를 주목하십시오. 지금까지 내가 기다리던 상가, 자연을 담은 유럽풍 스트리트형 상가, 메트로자이 상가 분양. 귀하를 초대합니다. 분양 문의 공삼일 구팔삼 사팔팔팔, 공삼일 구팔삼 사팔팔팔.